대한민국은 자동차로 세계를 달리고 있습니다. 현대와 기아는 혁신의 상징이 됐죠. 그런데 같은 이동수단인 오토바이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은 정반대입니다. 이륜차는 왜 환영받지 못했을까요? 오늘날 바혐국 대한민국의 탄생 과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1970년대 정부는 자동차 국산화를 국가과제로 삼았습니다. 강력한 보호정책, 집중적인 R&D 투자, 장기 육성 계획, 그 선택은 옳았습니다. 때문에 대한민국은 자동차 강국이 되었죠. 하지만 같은 시기 오토바이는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현재 국내 등록 이륜차는 약 230만 대, 연간 신규 신고는 10만 대 수준이 꾸준히 이어집니다. 도로 위 존재감은 분명하죠. 그중 눈에 띄는 건 배달 라이더, 적어도 수십만 명 단위로 도시의 혈관처럼 움직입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저변은 산업성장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코로나 시기 배달 수요는 폭발했죠. 문 닫는 가게들, 불 꺼진 거리, 그리고 달리는 오토바이. 오토바이는 생계의 최전선이 되었고 우리 모두의 일상에 스며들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위험, 소음, 불법의 프레임도 더 또렷해졌죠. 코로나 시절 배달 라이더는 사회적 필수 노동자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그들의 노동에 의존하면서도 동시에 그들을 불편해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해답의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한국전쟁 직후 미군의 군용 오토바이가 민간으로 흘러들던 시기, 오토바이는 생계와 운반의 도구로 자리 잡습니다. 즉, 우리의 첫 기억이 오토바이는 레저가 아니라 생계가 출발점이라는 거죠. 이 기억이 세대를 넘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1970년대 국가는 자동차를 택했죠. 장기 자동차 공업진흥 계획, 수입차 규제, 내수 보호, 대규모 투자, 그 사이 오토바이는 정책 의제에서 완전 밀려났습니다. 대기업의 본격 참여도 체계적인 R&D 축도 생기지 못했죠. 하지만 국내 오토바이는 1970년대부터 90년대에 대림, 효성 등 국산 브랜드가 견인해갔습니다. 특히 CT 시리즈는 배달의 대명사가 되었고 1990년대 연간 30만 대시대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 들어 판매는 10만 대 안팎으로 급감하며 장기 침체에 빠집니다. 이런 호황기 잠식에는 구조적 원인이 존재하죠. 첫 번째, 무방비 개방과 수입 공세입니다. 2003년 이륜차에 대한 수입 규제가 풀리자 값싼 중국, 대만산 제품이 급류처럼 들어왔습니다. 내수 의존과 느슨해진 경쟁 감각 속에 국내 제조사는 흔들렸죠.
수입품 점유율은 2003년 7%에서 2007년 41.7%까지 폭증했습니다. 고가의 레저용 시장은 BMW, 할리데이비슨 같은 해외 프리미엄 브랜드가 가져갔고, 실용, 저가 시장도 외제가 빠르게 잠식했습니다. 수입 규제 개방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준비되지 않은 개방은 치명타가 되었죠. 두 번째, 부정적 인식과 규제의 닫힌 고리입니다. 한국 사회의 오토바이 이미지는 오래도록 부정의 프레임에 갇혀 있습니다. 폭주족 보도, 난폭운전, 소음 등 일부의 일탈이 전체의 낙인이 되었죠. 정책도 그 인식을 반영했습니다. 이륜차의 고속도로, 전용도로 전면 금지, 촘촘한 규제, 부족한 주차, 안전 인프라. 오토바이는 교통이 아니라 단속의 대상이 되어버렸죠. 세 번째, 취약한 생태계와 기술 전환 지연. 한때 잘 나가던 대림과 효성은 국내 시장만 믿고 안주하면서 기술 개발을 게을리했습니다. 일본은 혼다, 야마하, 스즈키, 가와사키로 상징되는 완성형 기술 브랜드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고객이 있는 곳에서 생산한다는 철학은 세계 시장을 선점했죠. 중국은 거대한 내수와 정부 지원 바탕으로 전기 이륜차에서 압도적 규모의 경제를 만들었습니다. 유럽은 라이프스타일과 모터스포츠를 결합했습니다. BMW, 두카티, KTM은 기술과 브랜드 경험으로 고급 시장을 이끌고 전동화에서도 프리미엄을 창출하며 확장하고 있죠. 바혐국의 메커니즘. 이 모든 고리가 이어지며 한국의 이륜차는 문화, 산업이 아닌 혐오와 단속의 대상이 되어갔습니다. 이제는 이륜차도 전동화되어가는 시대입니다. 이제라도 혐오와 단속의 대상에서 벗어나고 국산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전환의 조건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오토바이의 70년은 아쉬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자동차가 그랬듯 선택과 집중, 표준과 생태계, 문화와 브랜드가 만나면 이륜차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바혐국 대한민국, 이 이름을 언제까지 붙잡고 있을지 그 답은 지금 우리에게 달려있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이크스테이션이었습니다.